자, 인수분해를 하라. 근데 보니까 같은 게 있어. 그래서 이걸 A라고 한번 해볼게. 그러면 A, A 마이너스 오의 마이너스 육이죠? 그래서 A제곱 마이너스 오에이 마이너스 육이고, 그러면 이제 인수분해가 되잖아요. A 마이너스 육, A 플러스 일 이렇게 되죠? 근데 A가 원래 x제곱 플러스 x잖아요. 그러니까 원래대로 돌려놔야지. 이렇게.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일. 근데 얘는 더 이상 안 돼요. 근데 이게 또 되잖아. 인수분해가. x 플러스 삼, x 마이너스 이, 그리고 여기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일, 여기까지 와야 돼. 그 다음에 여기는 삼 차, 삼 차 이상일 때는, 일 때는 조립제법이 인수분해 제일 좋아. 조립제법. 조립제법 하는 방법은 계수만 써. 일, 마이너스 오, 마이너스 이, 이십사. 삼 차, 이 차, 일 차 상수. 빠진 거 있을 때 영이라고 쓰는 거야. 자, 이렇게 해서 이 식에다가 얼마 대입하면 영 되는지 빨리 찾아. 일 넣으면 안 돼. 그죠? 이십사 안 돼. 그러면 이 넣어봐. 이 넣으면 팔. 여기 이 넣으면 사, 오, 이십. 마이너스 이십. 여기 이 넣으면 마이너스 이 넣으면 사. 이십사하고 어? 삼십이하고 안 맞네? 그럼 일이나 마이너스 일이 안 되면 이나 마이너스 이 이제 이렇게 가는 거예요. 근데 이 해도 안 되네. 그죠? 그럼 마이너스 이면 거의 됩니다. 마이너스 팔, 마이너스 이를 넣어도 마이너스 이십이죠? 마이너스 이 넣으면 플러스 사죠? 그러면 보세요. 이십팔, 마이너스 이십팔 되잖아요. 그죠? 그래서 마이너스 이를 넣읍시다. 그리고 처음에 내려오고 마이너스 이 더하고 십사 더하면 십이, 마이너스 이십사, 영. 봐, 딱 되잖아. 끝이 영으로 딱 떨어져야지. 그러면 이게 뭐야?
그는 그의 숙제라는 우리가
x 플러스 이고요. 이게 삼 차니까 한 번 나눴으면 이제 여기가 이 차 계수야, 계수 이게.
너는 저
x제곱 마이너스 칠 엑스 플러스 십이 이렇게 되죠.
나서.
그래서 여기서 또 인수분해가 되죠. 그래서 x 플러스 이, x 마이너스 삼, x 마이너스 사 이렇게 인수분해 하는 거예요.